설마 그녀들의 감언이설에 혹한 건 아니지? 이 꼬마들한테 너를 감옥에서 데리고 나오라고 한 건 나야. 하지만 그 사이에 기회를 노리는 날벌레들이 엮일 줄은 몰랐네. 기억은 너를 엠포리어스로 돌려보낼 수 있지만 그들의 방식을 따를 필요는 없어. 물론 너가 어떤 거래를 하거나 어떤 대가를 치를 필요도 없지. 너에게는 오랜만에 보는 거겠지만. <laughs> 허니, 허니. 쉿, 말할 필요 없어. 지금 네 기억 속에 의문점들이 너무 많아. 답답하다는 걸 알아. 일단 그런 건 좀 내려놓고 지금은 나만 믿으면 돼. 아니면 더 증거가 필요해. <laughs> 걱정 마. 그거야 쉬우니까. 멈춰!
우리 아니,
우리 내 거야. 우리가 있으니까 그런 결말은 일어날 리 없어.
지금부터 난 나 차례지.
저 조각상이 바로 사망의 형제구나.
음,
우베코, 탄수화물을 줄이자. 날 귀여운 아가씨라고 불렀어.
절 고급 회원으로 만들어주세요.
미래가 고통으로 가득하다고 해도 우린 절대 도망치지 않을 거야. 몇 대 맞고서도 기억이 안 나는지 확인해볼까? 아주 생생하지. 나는 널 속이고 싶지 않아. 그러니 그녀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을 거야. 엠포리어스의 삼월은 영원한 밤의 장막의 시간에 속하니 일단은 에버나이트라는 이름으로 너의 기억에 들어가게 해줘. 너에게 더 많은 걸 설명해주고 싶지만 지금은 아니야. 우리에겐 시간이 정말 많이 있지만 엠포리어스는 그렇지 않아. 지식과 파멸을 막지 못하면 네가 아끼는 여정이 멸망의 전주를 맞이할 거야. 엠버 기원이 아니라 일, 분, 초 단위의 초읽기가 시작되겠지. 그러니 이 선물을 가져가. 뜨겁게 타오르는 불씨이자 거래의 각주야. 그 안에는 기대와 전 세계의 열량이 담겨 있어.
과거의 물결. 그녀는 이 불을 세월의 강에 숨겨 소원이 시간을 뛰어넘고 미래의 너에게 전해지길 바랐지. 이제 그걸 가지고 돌아가 봐. 허니, 엠포리어스로 돌아가 마지막 재창기를 뒤집는 거야. 가서 구세주를 위해 걸음을 멈췄던 세월과 찰나인 긴 세월 속에서 절대 파멸의 운명에 굴하지 않았던 항쟁을 직접 봐. 그리고 이 기억의 축복을 받은 불씨로 그들의 기대에 응하고 미래를 개척해. 나는 시간의 구석에서 다음 만남이 올 때까지 조용히 지켜볼 테니까. 아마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. 음. 아, 이건 침묵이 아니라 대답이야. 인연경에서 바다를 가르기 전 개척자가 마지막으로 나한테 했던 말이 뭐였지? 정말 묘한 질문이지만 답은 간단해. 그때 아무 말도 안 했잖아. 그렇지?
정답이야. 그렇다면 나도 확신할 수 있겠군. 역시 넌 마치 세븐스가 아니야. 마치 세븐스가 이 일을 기억할 리 없잖아.
어?
한 번만 경고하지. 당장 그의 몸에서 벗어나.
이렇게 충동적으로 굴다니 평소에 너답지 않네. 일단 진정하지 그래? 다른 가능성을 생각해봐. 내가 마치 세븐스의 몸을 점령한 게 아니라 마치 세븐스가 나의 기억을 되찾은 거라면. 바이. 아니.